먹으면 힘이 솟는 사찰음식 힘내밥입니다. 안녕하세요, 밥순이입니다. 모든 채소들이 밥상에서 환영받을 수 있도록 힘내밥에서는 오늘도 밥경찰 해임 프로젝트를 이어가려 합니다. 밥경찰이 무엇인지 모르는 분들은 오른쪽 위에 카드를 클릭하셔서 힘내밥 오 화를 시청해주세요. 오늘 해임 심사를 하게 될 밥경찰은 누구일까요? 제일 맛없는 반찬을 가리는 밥경찰 월드컵에서 현재 사 위를 달리고 있는 미역줄기 볶음은 저 밥순이도 좋아하지 않는 반찬 중 하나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미역줄기 볶음의 별로인 점은 첫 번째로는 비린내. 저는 비린내가 없는 미역줄기 볶음은 먹어보질 못했어요. 뭔가 바다인데 되게 깨끗하고 아름다운 바닷가, 뭐 제주도 애월 앞바다 이런 게 아니라 녹조나 해초 같은 게 바위에 껴있는 것 같은 느낌? 또 하나는 꼬들꼬들하다고 하나? 식감이 별론데 꼬들꼬들한 식감은 사람에 따라 선호하는 식감이 될 수도 있고 한데, 저는 이 비린내랑 함께 합쳐지면은 밥이랑은 정말 안 어울리는 맛이 아닌가 하고 생각이 듭니다.
미역줄기 볶음의 문제점을 개선하기 위해 오늘은 요리 구단 보현수님의 레시피를 사용해 요리해보고자 합니다.
보기만 해도 너무 무섭고 겁이 납니다.
살려고 하면 죽을 것이고 죽으려고 하면 살 것이다. 이순신 장군님도 미역줄기 볶음을 좋아하셨을까요? 들깨 가루를 넣어 맛도 향도 고소한 미역줄기 볶음을 만들어 봅시다. 미역줄기는 물에 한번 헹궈줄게요. 씻은 미역줄기를 십 분간 물에 담가두고 짠맛을 빼줍니다. 기다리는 동안 붉은 고추와 청양고추를 어슷하게 썰어둘게요. 미역줄기의 미끈한 점액질을 씻어내줘요. 짠맛이 빠졌는지 맛을 보아 확인합니다.
음, 음, 없는 것 같아요. 없는 것 같아요.
물기를 뺀 미역줄기는 칼로 두 번 썰어줄게요. 프라이팬에 불을 중불로 올리고 올리브유를 둘러줄게요. 미역줄기를 넣어 볶아줘요.
다진 생강을 넣어 비린내를 잡아줍니다. 간장을 넣어 간을 해줘요. 구운 들깨가루를 네 스푼 정도 넣어주세요. 아까 썰어둔 고추도 넣어줍니다. 볶는 중간에 미역줄기가 마른다 싶으면 올리브유를 조금씩 추가해주세요. 마지막으로 통깨와 들기름을 넣고 살짝만 더 볶아주면 돼요. 미역줄기 볶음 완성!
음, 들깨 냄새. 정말 향기롭다. 보현스님의 미역줄기 볶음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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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생각보다, 생각보다 괜찮다. 음, 일단 비린내는 거의 안 나는 것 같아요. 다진 생강 반수를 넣었는데 생각보다 생강향이 많이 나진 않아요. 그래서 조금 아쉬운 것 같고요. 꾸덕한 느낌이 남아있긴 한데 음, 그래도 그 겉에 들깨 가루가 묻어있어서 그런지 심하게 미끄덩하다거나 하는 느낌은 아닙니다. 네, 생각보다 진짜 나쁘지 않아요. 네, 태어나서 먹어본 미역줄기 볶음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긴 하다. <laughs> 내가 안 먹네 근데. <laughs> 밥을 안 먹어. <laughs> 지금 조미김을 먹고 안 먹고 문제가 아니라 밥을 안 먹네요 제가. 물론 아까 밥을 거의 한 공기를 다 먹긴 해가지고 <laughs> 너무 이렇게 자연스럽게 조미김으로 손으로 간, 가는. 아, 이렇게 맛있다고? 같은 해초인데도.
그러면 바로 다음 질문 하겠습니다.
네.
타임머신을 타고 가서 초등학생인 나에게 먹인다면 뭐라고 할까요?
어, 초등학생인 밥순이한테 이걸 먹인다면 솔직히 말하면 썩 좋아할 것 같진 않습니다. 애들이 좋아하긴 좀 힘든 맛인 것 같고 그때 당시에는 별로 안 좋아했다가 이제 크면은 어? 생각보다, 기억보다는 맛있었네? 약간 이런 뭔가 추억 보정이 될 것 같은 그런 맛이랄까요?
김 지금 몇 장이나 먹었죠?
<laughs> 기억도 안 나. 이미 지금 제가 김을 네 장 먹었거든요. 지금 세 장이 남았는데 아마 한 장 더 먹을 거니까 총 김을 다섯 장 먹은 거고 그렇네요. 미역줄기볶음, 당신은 밥경찰에서 해임되지 못했습니다.
이유가 어떻게 될까요?
어, 그러니까 밥이 지켜져요. 밥을 저도 모르게 깨작거리고 있더라고요. 제가 물론 지금 배가 안 고프긴 하거든요. 가지무침 먹을 때에도 사실 이미 배가 불렀었는데 그래도 그만큼은 먹었단 말이죠. 근데 이제 이거는 젓가락을 조금 깨작깨작 거리고 있었기 때문에 이거는 밥경찰에서 음, 안타깝지만 해임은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진짜 그냥 기존에 있던 미역줄기 볶음보다는 훨씬, 그러니까 다른 음식이라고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거 한번 시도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내가 먹긴 싫다.
<laughs> 아니 뭐,
미역줄기 볶음은 제일 대 성실한 밥경찰으로 남아있게 되었습니다.
음, 조미김 정말 맛있어요. 그러니까 배부르다면서 김은 개 잘 먹어.